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다시 한번 그것에 관하여 우리가 생각해 봄으로 우리 삶의 목적과 그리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것의 결과 어떻게 이끄시고 또 어떻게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 6장 33절도 인생은 다 먹고 마시고 입는 거 보는 것에 치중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 사시며 당신이 사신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선포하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하여. 이제 주일 새벽까지 6시간 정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날로 하나님이 꿈꾸시고 계획했던 원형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인가, 창세기 1장 창조의 역사 가운데서 잠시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이것을 꿈꾸셨는데 왜 이것이 우리 가운데서 상실되었는가, 그리고 어떤 것이 그 상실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눠드린 교재에 보시면 1번 글씨가 좀 작지요? 네, 여러분 다 읽으실만 하세요? 네. 창조의 역사와 에덴 동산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만들고 싶으셨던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의 특징은 무엇일까 하는 질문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건 어떤 교재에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꿈꾸시고 계획하시고 만들고 싶었던 하나님의 나라가 뭘까? 어제 주일 공동예배 때 여러분 기억하시나 모르겠습니다만 마태복음 21장을 읽으면서 저는 그 말 가운데 무슨 내용이냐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데 나귀의 새끼를 타시잖아요. 그때 벳바게와 베다니 동네에 이르렀을 때에 제자 둘을 보내셔서 저기 가면은 어미와 함께 묶여있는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 가져오라 그러시잖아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 얘기예요?
뭐야, 이 강도야. 아니면 미리 돈을 주고 사놓으셨나? 그죠? 저는 설교를 제가 했지만 그 본문 가운데 제 마음에 부딪혀오는 말은 뭐냐면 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아니, 그러면 주인들이 뭐라고 이야기할 때 주께서 뭐라고 하세요? 주께서 이 말씀을 평생에 잊지 마십시오. 주께서 쓰시겠다. 마태복음 21장 3절은 그 다음에 이렇게 했어요. 그들이 즉시 보내니라. 참 많은 이야기를 함축하고 있잖아요. 그게 누구의 거라는 거예요? 주인 거라는 거예요. 주인 대신 주님의 거라는 거예요. 주께서 원하시는데 쓰시고자 할 때 쓰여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성취예요. 저는 누구의 것일까요? 여러분은 누구의 것이에요? 왜 대답을 안 하세요? 목사님 저렇게 몰아놓고서 나한테 또 어려운 일을 시키려고. 여러분 누구의 것입니까? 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십니까? 이 한마디에 대한 명제가 분명하면 우리 인생 대부분 끝나요. 주께서 쓰시겠다. 즉시 보내리라. 전 사실은 이미 그 말씀에 마태복음 21장 3절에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설교를 뭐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문제. 이게 하나님의 나라이구나. 다 주의 것이 인정되어지고 그리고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즉시 쓰임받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구나 생각이 제 마음에 부딪혀 왔던 것을 기억합니다. 과연 하나님의 나라의 원형, 하나님이 만드시고 또 계획하셨던 그 나라가 뭘까? 31절입니다. 창세기 1장 31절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저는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원형의 모습이다. 이렇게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원형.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어떻게 해요? 심히 좋았더라. 저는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것이 여러분 보시기에 좋은 상태. 하나님께서 심히 좋았다고 하시는 것이 내게도 심히 좋은 상태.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겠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좋으신 것은 여러분에게도 좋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좋아요. 하나님도 이걸 좋아하세요? 혹시 하나님을 윽박지르거나 협박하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은 사실은 이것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뜻하신 바가 뭐냐? 우리 인생들이, 아니 지어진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인생 외에는 지어진 모든 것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들은 그들도 좋아요. 그냥 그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인생들만이 꾀를 낸 거예요. 꾀를. 성경에 돼 있어요. 하나님이 지으실 때 원래 그렇게 지은 게 아닌데 사단의 유혹에 빠져 인생이 꾀를 내, 꾀를 내. 그래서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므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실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누구 보기에도 나 보기에도 좋은 거. 예? 뭐 예를 들면 하나님이 교만한 걸 좋아하실까요? 겸손한 걸 좋아하실까요? 우리는 아, 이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기뻐하시는 거구나. 그냥 그것을 받을 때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질문들이 몇 개 있어서 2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2번, 천국 곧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첫 번째 일을 창세기 1장 26절과 27절에 찾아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던진 것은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26절과 27절에 뭐가 똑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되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이렇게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아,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와 함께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구나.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여러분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이 꿈꾸는 나라일 뿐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나라일 뿐 아니라 우리가 꿈꾸고 함께 이루어가는 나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각 우리는 달라요. 생긴 외형은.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들이다. 그 형상과 모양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가까이 또는 임한 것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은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뭐를 봐요?
예? 외형을 보잖아요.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따라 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세상 나라 속의 가치를 우리가 여전히 가지고 살아가는 거겠지요. 정말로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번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나님께서 첫 번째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복은 어떤 것인가? 여러분 28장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를요? 복을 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29절, 30절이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주신 복이 뭘까요? 여러분 26절 한번 보세요. 26절. 26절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맨 26절 하반절에 보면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다스리게 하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또 28절 보시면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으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다는 말씀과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또 결론의 말씀을 보면 뭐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지은 인생들에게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신데 무슨 복을 주냐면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스림이 단순히 이 땅에서 통치, 내가 원하는 대로 약한 자를 압제하고 내 원하는 대로 끌고 가는 자가 아니라 누리라는 거예요. 누리라는. 자, 이 땅에 우리의 삶은 사실은 누림이 아니면은 뭔가를 더 얻으려고 어떻게 해요? 아깝거리며 사는 세상이에요. 사실 하나님은 주신 모든 것들을 뭐요? 누리도록 복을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하나 더 내 주머니에 챙겨 넣으려고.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내 있는 것에 하나 더 가지려고, 하나 더 얹으려고, 심지어 다른 사람의 것을 뺏어서라도 내 주머니를 채우려고 하는데 십자가는 뭐예요? 가진 것조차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내려놓고 못 박아야 되는데 그거를 원하는 자들이 누가 있겠어요? 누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가겠다 그러겠어요? 흉내만 그리고 입술로만 그렇게 말하는 거죠. 예수 믿고 다 복 받고 싶어 하죠. 있는 것에 더 채워지기를 원하죠. 성경은 오히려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복되다 그래요. 십자가 삶이 여러분 세상의 가치로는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의 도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과 뜻이었다는 사실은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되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임하면 여러분, 성취되면은, 누림이 되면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 혈안이 되어 살지 않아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막 부자가 된다. 이렇게 제발 연결시키지 마세요. 일용할 양식을 최소한 하나님의 자녀로 품위를 유지하며 살게 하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평생 그 먹고 마시는 것을 살면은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서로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고 원할지라도 바라는 것을 얻지 못할 것이다. 아유, 참 목사님 우리 형편 몰라서 예, 형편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 믿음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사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기를 주 여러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4번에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을 대충 이렇게 적어봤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 세상 나라는 뭐요? 제 소견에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것에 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잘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 6장 10절, 우리에게 가르쳐준 기도 중에 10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나라. 4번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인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된 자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 인생이 꿈꾸는 나라는 누가 기뻐하는 나라야? 내가 기뻐하는 나라지요. 그러나 여러분, 내 삶이 풍요롭고 좋아, 내 생각에. 근데 이것을 하나님 보시기에도 기쁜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성령이 깨닫게 하심을 쫓아 그렇다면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또는 이루어진 것일 겁니다. 자세한 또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할 시간이 있어서요. 자, 이제 마지막 5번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읽는 게 아니라 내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인생, 당신과 내가 창조된 목적, 삶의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은 진짜 왜 창조됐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삶의 본질, 즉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중요하잖아, 그죠? 여러분, 목적이 없이 표류하는 인생은 우리가 흔히들 그냥 바다 한가운데서 나무 조각 위에 얹어 표류하는 인생과 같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은 왜 창조했다고 생각하세요? 하늘이 물어봐 아버지한테, 아빠 왜 나를 낳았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그것을 이루어가며 사는 거 아니에요? 나도 죽기 전에 72평 아파트에서 한번 살아보겠다. 1 목표. 2 목표. 제일 비싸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겠다. 2 목표. 3 목표는 뭐예요? 최소한 100개국 여행을 해보게 죽겠다. 3 목표요? 또 있어요? 여러분의 삶의 목적과 본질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사야 43장 7절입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니라. 여러분은 내 이름 석자 또는 세상에서 무슨 사장님, 교수님, 뭐, 예? 예를 들어서 대통령, 판사, 의사 혹시 이런 그 세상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아니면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성도요, 또는 장로요, 목사요, 그리고 집사요, 이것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장자의 명분을 망령되이 가벼이 여겼던 자가 여러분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망했잖아요. 여러분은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자, 성도. 여러분 맞으시죠? 여러분은 여러분 분명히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셔야 돼요. 곧 내가 바로 그렇게 불려진다면 그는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왜 창조됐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됐어요. 아니 이거 진짜 내가 궁금해서 그래요. 믿어지십니까? 믿음 생활 하다가 여러분 말씀 들을 때 언젠간 이게 믿어져. 아, 내가 그렇게 지음받은 거구나. 이 목적이 확실해져. 아, 내가 그걸 위해서 살아야 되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가운데 진짜 임한 거예요. 사람들은 참 예수 믿는 것들은 이상하대. 무슨 다 지저차고 사는 거지 무슨 하나님의 영광. 그래요. 예수를 믿어도 예수 믿는 그 안에서 누구의 영광을 성취하려고 그래요? 내 영광과 꿈을 이루려고 그래. 다 그래 대부분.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정말로 십자가의 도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이 역사하실 때 아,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어진 자구나.
내가 어찌하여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까 하는 고민이 생기셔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삶이 다 변한 건 아니래도 여러분, 이 분명한 생각이 우리 마음에, 그래서 조금 불편하고 세상을 쫓아 살면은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생긴 건 저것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누가 강요해서가 아니라 자발적인 발로에서 나와요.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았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으십니까? 고민해 보셔야 돼요. 나는 어디까지 갔는가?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렇게 살도록 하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반드시 그렇게 여러분을 끌고 가실 것이다. 왜? 창조의 목적이니까. 이루어질 것입니다. 21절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의 삶이 여러분 하나님의 찬송이 돼야 돼요. 이게 여러분의 목적이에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이해하십시오. 회의할 때 그러더라고요. 맨날 동의하시면 이해하십시오. 아니면 아니라고 하십시오. 저는 이게 어느 정도 믿어져요. 그리고 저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죄송하기도 해요. 하나님을 찬송하려 나를 지으셨고 나도 인정하고 동의하는데, 이 고민이 여러분 가운데에 있는 게 마땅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로마서 14장 7절로 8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게 누구 얘기일까요? 옆에 사람 보고 야, 그거 네 얘기야. 자, 시작. 나 말고 네 얘기, 네 얘기. 황집사님 얘기해줘. 용집사 얘기야. <laughs> 얘기. 그랬더니 네 얘기하는데. <laughs> 여러분, 우리가 누구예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혹시 아니면 여러분 혹시 번지를 잘못 찾아온 거예요. 오늘 예. 자기를 위해 죽는 자도 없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사나 죽으나 주의 것. 찬송이 생각나죠, 그죠? 찬송을 신나게 부르라고 이 말씀을 준 게 아니에요. 누가? 우리가 그러하도다라. 이것이 내 속에서 기쁨이 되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교재는 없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만 찾아볼게요. 고린도 후서 5장 15절. 고린도 후서 5장 15절.
로마서 14장 7절과 8절 아까 읽었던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5절 찾으셨습니까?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대신 죽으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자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분이 다시 살아나심도 믿습니까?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주의 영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다시 한번 그 마음을 가지고 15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이게 누구 얘기일까요? 네 얘기야. 오늘 이것이 우리의 이야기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교회 오면은 속이 울렁거리고 토가 나온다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옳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야기가 세상 사람들에게 이해가 되어지고 이해하고 싶은 이야기겠어요? 아니면 여러분은 이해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되고 싶으세요? 혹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상한 거야. 세상 사람들은 이해되지 않는 거야. 영의 세계가 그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드리니까 그렇게 살지 못하는 내가 참 죄송하다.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동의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